안녕하세요. 저는 어떻게 보면 너무 불행하고 어떻게 보면 또 너무 행복한 그런 사연이 있어 한번 보내봅니다. 저는 이제 올해로 오십사 세에 접어든 딸 하나 둔 여자입니다. 남편은 저와 나이가 같았는데 작은 마을에 같이 살았다 보니 자주 보던 사이였어요. 양가 부모님께서는 망설일 게 뭐 있냐며 스무 살이 되자마자 결혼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바로 아이가 생겨 스물한 살이란 어린 나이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어요. 남편은 마음씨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자라서 그런지 다른 친구들 남편에 비해 아주 다정스러운 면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딸을 낳았는데 둘 다 어린지라 딸이 조금은 다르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기어다니다가도 자주 부딪히는 날이 많았고 두 살 정도 무렵까지도 바로 앞에 있는 물건을 잘 보질 못하였습니다. 어린 우리 부부는 그저 아이가 성장이 느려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아이는 눈물을 잘 흘리는 편이었고 빛을 보면 유독 눈을 부셔하는 모습도 자주 보였죠. 그러다가 또 어떤 날부터는 눈을 잘 뜨지 못하였고 눈을 자주 깜빡거리는 날도 많아졌답니다. 저희는 그저 아이가 예뻤기 때문에 그런 모습조차 이상하다는 생각보단 그냥 애교 섞인 모습으로만 보았어요. 양가 부모님들도 모두 농사를 지었고 서로 바쁜 때에 번갈아가며 도우시다 보니 손녀가 보고 싶어질 때마다 들르시는 식으로 잠깐 보고 가셨는데 지나가는 길에 들러 한번 쓰다듬어주고 가고 맛있는 거 쥐어주고 가곤 하셨죠. 그러다 아이가 세 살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벽에 계속 부딪히고 각막 주변 부분들이 점차 뿌옇게 흐려지는 것을 보고 뭔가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에게 한번 병원을 데리고 가보자고 했어요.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왜 이제서야 왔냐고 선천성 녹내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미 너무 많이 진행이 되어 따로 손쓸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의사 선생님을 붙들고 손쓸 방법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앞이 안 보이기라도 한다는 거냐고 물으니 이미 거의 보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했고, 아이가 눈을 자주 깜빡거리거나 빛을 유난히 눈부셔 한다거나 그러지 않았었냐 물으시기에 저희 부부는 그렇긴 했었다며 보통 아이들 대부분 그런 거 아니냐고 하니 그게 녹내장 초기 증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보통 아이들은 그렇게까지 눈을 부셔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며 방법이 없다고 그냥 아이에게 보이지 않아도 주변 환경이나 상황에 대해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빨리 훈련시키는 게 아이를 위한 길이라며 저희를 다독이셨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아내가 사회복지사인데 그런 교육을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봐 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는 세 살 때부터 그 선생님이 오실 때마다 어떤 게 과일인지 어떤 게 물건인지, 특히 아궁이 근처에 가지 않도록 걸음수를 세서 그쪽 근처에 가지 않게 살뜰히 보살펴주고 가르쳐주셨어요. 아이는 너무 어린 나이에 세상을 보지 못했지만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법을 빨리 익혔기 때문에 마음이 아주 단단하고 씩씩하고 밝은 아이로 자랐답니다. 또 다행히 근처에 작은 학교가 있었고 네 명 정도 다니는 곳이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제 딸인 보미와 잘 놀아주고 일반 친구들처럼 똑같이 대해줬어요. 그런 환경이어서 그런지 보미는 본인이 일반 친구들과는 별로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하며 자라왔고 학교 공부도 어렵지 않게 잘 따라갔죠. 그렇게 보미는 선생님과 학우들의 도움으로 대학을 가기로 했답니다. 그치만 저는 반대했어요. 지금까진 그래도 동네에 있었기 때문에 언제든 무슨 일이 있으면 제가 갈 수 있었고 또 동네 분들의 자녀들이었기 때문에 보미에게 도움의 손길을 자처했었지만 그런 보미가 일반 대학을 가게 된다면 너무나도 다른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을까, 또 이상한 사람들에겐 흉측한 일을 당하지 않을까 걱정이 너무 많이 되어서 보미를 말렸습니다. 그랬더니 보미는 언제까지 본인이 부모님 아래에서만 자랄 수 있겠냐고 한번 다녀보고 나도 너무 버거우면 다시 돌아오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알아보니 대학교마다 이런 학생들 옆에 도우미 친구를 붙여줘서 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가 있다고 했어요. 저도 그 덕에 조금 안심하고 보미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보미는 한 학기를 마치고 오더니 정말 좋은 친구들이 많아서 수업을 듣고 친구들과 수다를 떠는 게 너무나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보미는 자기와 같은 친구들을 돕고 싶다며 사회복지학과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보미는 한 달 동안 자기가 사귄 친구들, 그 친구들과 자취방에서 웃고 떠들었던 이야기들, 도우미 친구가 별로 도움 줄 게 없을 정도로 친구들이 잘 도와준다며 너무 고맙고 미안하다며 제잘제잘 떠들었죠. 저도 이 얘기를 들으니까 내가 너무 걱정이 많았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나 보미가 생활권이 좀 넓어졌다 보니 시골에서는 볼 수 없었던 물건들이나 도로 체계 이런 거에선 많이 힘들어했었어요. 이런 부분은 친구들이 계속 붙어 다니며 보미만 돌볼 수 없었기 때문에 여성 장애인 교육 지원 사업에서 한두 달 정도 교육을 받을 수 있게 신청을 해두었죠. 보미는 그렇게 차도와 인도도 구별할 수 있게 되었고 신호체계에 대해서도 다양한 곳을 다니며 머릿속에 보미만의 지도를 그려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보미는 완전한 성인이 된 듯 보였죠. 이제는 혼자서도 택시도 잘 타고 길도 잘 찾고 카페에 가서 커피도 마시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잘 즐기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새 봄이의 졸업식이 있던 날이었어요. 졸업식을 마치고 봄이는 본인이 즐겨가던 카페로 저를 데리고 갔어요. 거기 갔더니 웬 건장한 청년 한 명 있었는데 그 건장한 청년이 다가오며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봄이 남자친구 하윤기라고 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봄이에게 봄이야, 남자친구 있다는 이야기는 안 했잖아. 어떻게 된 거야? 라고 했더니 봄이는 제가 있는 쪽을 바라보며 내가 남자친구 생겼다고 하면 엄마가 당연히 이상한 사람일 거라며 의심부터 했을 거잖아. 잘 만나고 있다는 거 보여줄 수 있을 쯤 되면 인사를 시켜주고 싶었어. 라며 생긋 웃었습니다. 일단 저는 딸의 남자친구를 찬찬히 살펴보았는데 다리가 하나 부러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키가 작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비실비실하니 자기 몸 하나 건사하지 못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오히려 키도 크고 건장하니 요즘 여자들이 딱 좋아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왜 우리 봄이를 만날까 의심이 드는 건 엄마의 당연한 마음이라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윤기에게 물었어요. 언제부터 둘이 만나게 된 건가요? 라고 물으니 윤기는 반짝이는 눈동자로 저를 보며 이제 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어머니 하며 다정스럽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처음 만나는 어른한테 살갑게 웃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분은 좋았습니다. 저는 다시 윤기에게 어떻게 만나게 된 건가요? 봄이가 윤기 씨에 대해선 정말 한마디도 안 해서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윤기는 전에 혹시 여성장애인 교육지원 사업 지원하신 거 기억나시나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요. 기억하고 말고. 그런데 그건 왜? 라고 대답했어요. 윤기는 그때 그 기관에서 일하시던 분이 제 친한 친구인데 글쎄 상견례 날이 갑자기 바뀌었다며 대타도 없다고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육 내용을 들어봤더니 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들이어서 그럼 맛있는 거 사줘라 하며 제가 나갔었죠. 이야기를 마치고 쑥스럽게 웃더니 그렇게 봄이를 처음 봤는데 정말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새하얀 얼굴에 눈은 반쯤 내리깔고 있었죠. 정말 누가 말을 안 했다면 그냥 일반 사람이랑 똑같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목을 한번 가다듬더니 말을 이어나갔죠. 그렇게 그날 집 근처 삼 킬로미터 근방을 돌아다니며 위치를 제대로 파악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교육을 했습니다. 저는 문득 이 말을 듣고 나니 궁금하더라고요. 그럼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내가 시골에서만 자라 어른들만 보니 젊은이들 나이를 구별을 잘 못해서.
그리고 사회복지사 일을 하고 있는가 보네요. 라고 물었더니 윤기는 아, 저는 지금 서른 살이에요. <laughs> 조금 나이가 많죠? 진작에 말씀드렸어야 하는데 괜히 나이부터 들으시면 하면서 허허 하고 웃더니 도둑놈 소리 들을까 봐서요 하며 머리를 극적극적 긁었어요. 그리고는 저는 사회복지사는 아니고요. 보건소에서 의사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사무직이어도 왜 우리 보미를 만날까 놀랄 판에 의사라니. 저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고 그런 절 본 윤기는 아무래도 제가 나이 차이가 너무 많죠? 보미가 꽃다운 나이인데 너무 늙다리를 만나나요? 하며 어색한 웃음을 지어 보였죠. 저는 윤기에게 그게 아니고 이런 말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의사 정도면 정말 더 괜찮은 사람들 많을 텐데 호기심 때문에 연애하는 정도라면 보미를 위해서라도 빨리 정리를 하는 게 나을 듯한데 라며 말끝을 흐렸죠. 보미는 엄마, 그런 말을 어떻게 쉽게 꺼내? 우리 정말 진지하게 만나고 있어 라며 이야기를 끝내자마자 윤기는 보미야, 내가 다 설명해 드릴게. 너무 어머니께 그러지 마 하며 저를 진지한 눈빛으로 보더니 어머니, 그런 생각 충분히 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흠이 많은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제가 말을 편하게 할게요. 보미에게 당신 같은 사람이면 너무나 완벽한 사람이네. 하지만 콩깍지가 씌어 있을 때 돌봐주고 챙겨주는 게 별거 아니지만 그걸 평생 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닐 걸세. 내 딸이지만 가끔 나도 체력이 안 될 땐 힘든 생각도 드니깐 말이야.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윤기는 슬프게 웃어 보이며 어머니, 저는 사실 어렸을 때 부모님이 가정폭력으로 이혼하시고 절 데려간 어머니마저 생계가 어렵다며 고아원에 보내셨어요. 거기서 저 같은 친구들과 어울렸죠. 또 고아원 원장님이 중요하기 때문에 못된 원장님이 있는 곳에 가게 되면 아파서 죽을 것 같아도 돈 아깝다며 제대로 된 치료도 안 해주는 것을 봤어요. 그제 저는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되어야겠다 생각했답니다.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눈물이 핑 돌더군요. 그런 속사정이 있을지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윤기의 손을 잡고 얼마나 힘들었겠냐며 다독여 주었어요. 윤기도 그런 절 보며 어머니, 정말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주신 건 어머니가 처음이세요. 다들 제 직업은 좋아했지만 저라는 사람 자체에 대해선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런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은 뻔하다며 오히려 막말만 듣고 살았는걸요.
그래서 저는 봄이와 시간을 보내며 제가 인간적으로 사람다운 사람 대접을 받고 있구나, 나를 이렇게 나 자체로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정말 이 사람하고 결혼해야겠다, 이 은혜를 평생 갚고 살아야겠다고 그렇게 다짐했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전 너무 당황했어요. 결혼? 방금 결혼이라고 말했나? 그래도 너무 섣부른 것 같은데 조금 더 연애를 해보고 결정하는 것도 늦지 않을 것 같네마는. 제가 윤기에게 걱정스러운 말투로 이야기를 했죠. 윤기는 어머니, 저 봄이를 알고 지낸 지는 이 년이 조금 넘었고 사귄 지 일 년입니다. 봄이가 저에게 마음의 문을 잘 열지 않아 설득하는데도 오래 걸렸고 그렇게 어렵게 사귀고 나니 봄이라는 사람과 보내는 한 시간 한 시간을 내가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며 보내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건 봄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육 개월 전부터 어머니께 인사드리고 싶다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빨리 봄이를 데려오고 싶다고 재촉했죠. 그래서 이 자리도 만들게 된 거예요. 당장 허락해달라는 건 아니지만 전 정말 봄이 없으면 안 돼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 생각을 해보겠다고 대답을 했고 우린 헤어졌죠. 그렇게 전 집에 와서 윤기의 이야기를 다시 생각했죠. 윤기는 진심으로 봄이를 사랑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었고 봄이를 케어하기 위해 시각장애인 교육도 따로 받고 있는 데다가 관련 지도사 자격증이 있으면 공부하기도 하며 적극적으로 봄이를 케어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제 마음에 왠지 모르게 안심이 되었죠. 남편에게도 말을 했더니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더 해봐야겠지만 들어만 봐서는 우리 봄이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남편인 것 같다며 남편도 한시름 놓는 듯 보였죠. 그렇게 윤기는 저와 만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바로 집으로 찾아왔고 그날부터 윤기가 가족처럼 여겨졌었죠. 봄이도 그렇고 윤기도 그렇고 결혼식은 부모님만 괜찮다면 올리고 싶지 않다고 하더군요. 저희 부부도 사실 작은 시골 마을에서만 평생을 지내왔기 때문에 딱히 결혼식을 해야 하나 싶은 생각을 해왔지만 윤기와 봄이의 결정은 조금 의아하긴 했었어요. 윤기는 자기도 고아처럼 자라서 부를 친척도 가족도 없어서 오히려 결혼식을 하지 않는 걸 싫어하실까 하며 걱정했다고 하더군요. 봄이도 어차피 자기는 보지도 못하는 결혼식인데 하지 않는 거랑 똑같지 않냐며 웃어 보였어요. 그렇게 윤기와 봄이는 봄이가 스물세 살이 되고 팔 개월 후 혼인신고를 하여 정식 부부가 되었답니다. 워낙 윤기가 잘 돌볼 거라고 믿기도 했고 봄이도 홀로서기를 완전하게 한 상태여서 궁금하긴 했지만 전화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오 개월 후 설날이 되었고 부부가 되어서는 첫 명절이 되었어요. 저는 너무 들뜬 마음으로 사위가 오는 첫 명절이라 정말 비싼 소갈비찜도 하고 윤기가 평소에 좋아한다던 잡채도 하고 상다리가 부러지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부부가 되어 처음 인사드리러 오는 윤기와 보미는 뭔가 모르게 이질감이 들더라고요. 어색하게 웃는 윤기와 왠지 모르게 낯빛이 어두워 보이는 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윤기와 보미에게 인사를 받고 반찬 나르겠다며 살갑게 들어오는 윤기에게 혹시 봄이랑 오는 길에 싸웠나? 자네랑 봄이가 조금 어색해 보이는구먼 하며 가볍게 웃으며 물어봤는데 윤기가 갑자기 당황해 하더니 아유, 어머니, 이제 신혼이고 오 개월 차면 정말 깨볶을 텐데 무슨 말씀이세요? 그냥 서로 먼 길 오느라 조금 피곤해서 얼굴이 굳어 있었나 봐요. 그치 봄이야? 하며 봄이 쪽으로 말을 하더군요. 고개를 돌려서 봤더니 봄이도 어, 어, 그래 맞아. 엄마 피곤해서 그래. 신경 쓰게 해서 미안해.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좀 예민했나 보다 했어요. 그렇게 별일 없이 명절이 지나갔지만 봄이와 윤기가 떠나고 나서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지워지질 않았죠. 명절 내내 둘이 주고받는 대화도 이상하고 계속 봄이의 안색이 좋지 않았던 것도 이상했어요. 저는 다음날 봄이에게 봄이야, 혹시 하서방하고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지? 라고 전화했더니 봄이는 제 전화를 기다렸다는 듯 받더니 엄마, 나 좀 살려줘. 제발, 엄마 나 살고 싶어. 하면서 절규를 하듯 우는 게 아니겠어요. 봄이에게 처음 듣는 절규는 제 가슴을 찢어놓기에 충분했어요. 저는 더듬거리며 보, 봄이야, 살려달라니 차근차근 이야기를 해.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자기를 좀 데리러 오라더군요. 그래서 남편과 불이 나게 갔더니 정말 기가 막혔어요. 처음에 신혼집이라고 보여줬던 집과는 전혀 다른 곳이었는데 반지하에 위생관리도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봄이에게 물어보니 그건 아마 여동생이 사는 집 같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동생이라니, 하서방 외아들로 자랐다고 하지 않았어? 이게 다 무슨 소리야? 하는 순간 윤기가 들어오는 겁니다. 저, 장모님, 장녀는 여기에 무슨 일이세요? 하며 당황한 기색을 비추더라고요.
제 남편은 윤기에게 독이 오른 목소리로 자네, 솔직하게 말해야 되네. 이곳에 봄이가 있는 게 무슨 이유인가? 라고 물었더니 윤기는 아버님, 진정하세요. 저희 신혼집에 불이 나서 거기 수리하는 동안 잠깐 머무는 곳이에요. 너무 누추하죠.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너무 걱정하실까봐 제가 말씀을 못 드렸었네요. 라며 어색하게 웃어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봄이야, 왜 불렀어? 나한테 말했으면 모시러 갔을 건데. 라고 말을 걸자 봄이는 벌벌 떨며 대답도 하지 않았죠. 저는 봄이를 먼저 보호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윤기에게 안 되겠네. 아무리 그래도 항상 깨끗하고 잘 정돈하며 살아온 봄이인데 이런 곳은 나도 마음이 편치 않으니 내가 며칠간 데리고 있겠네. 했더니 윤기는 아, 어머니, 그럼 제가 집을 옮길게요. 봄이는 제 와이프인데 어떻게 떨어져서 지냅니까? 전 하루라도 봄이 안 보면 힘들어요. 너무 그리울 것 같아요. 드디어 저에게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생긴 것만 같았는데 어떻게 봄이를 데리고 가셔요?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집을 신경 못 썼어요. 잘 치우고 봄이도 더 좋은 곳으로 살 수 있게 많이 신경 쓸게요. <laughs> 하며 제 손을 어루만지더라고요. 긴가민가 했어요. 그때 갑자기 아까 봄이에게 들은 말이 생각났어요. 봄이가 아까 신혼집이 여동생 집이라고 하는데 이건 또 무슨 이야기인가? 그랬더니 윤기는 아 진짜 이러면서 낯빛이 달라지는 거 있죠? 뭐 어디까지 들으신 건데요? 라며 거칠게 툭툭 내뱉더라고요. 저는 그런 윤기의 모습에 무서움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남편은 늘 침착하던 사람이었고 남편이 윤기에게 말을 했습니다. 다 들었네. 자네 어쩜 그렇게 뻔뻔스럽나. 그러니 데려가겠다는 걸세. 비키게! 했더니 윤기가 갑자기 눈빛에서 레이저가 나오는 듯 저희를 쏘아보더니 그걸 다 알면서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laughs> 나 참 인정머리도 없으시네 하며 집안의 물건들을 집어던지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얼른 자리를 피해야겠다고 생각했고 바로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렇게 집에 오는 길에 들은 얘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혼집에 들어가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나이가 조금 지긋해 보이는 여자가 들어오더랍니다. 믿기진 않았지만 여동생이라고 소개를 했답니다. 봄이가 눈이 보이지 않으니까 어떤 말을 해도 믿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보미가 했던 말을 정리해보자면 알고 지내던 기간 동안 윤기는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혼을 즐기고 얼마 안 됐을 때 윤기의 아내가 만성 신부전증을 알게 되어 투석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윤기는 자기 보건소에서 여러 가지 검진을 해준다는 이유로 갑자기 보미에게 검사를 진행했고 신장 기증자가 될 수 있었겠다라고 생각했는지 사귀자고 덤벼들었다고 합니다. 보미는 윤기가 결혼을 했는지도 몰랐었고 워낙 사귀던 내내 잘해주던 사람이라 의심도 못했다고 했죠. 그렇게 결혼하고 나서 바로 입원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미가 의사와 간호사님께 안 하고 싶다고 거절 의사를 보였고 의사와 간호사님도 본인의 의사가 없는 분을 할 수 없다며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보미는 부모님께 돌아가고 싶다고 했지만 윤기와 그 여자는 갖은 협박을 하면서 눈도 안 보이는 보미에게 집안일을 시켰고 제대로 청소도 안 하면 때리기도 했다고 해요. 그러다 명절이 되었고 윤기는 조금이라도 입을 잘못 놀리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미는 집에 왔던 내내 불안해 보였고 안색이 안 좋았던 거죠. 그렇게 다시 윤기와 집으로 돌아갔는데 그 여동생이라고 소개했던 여자가 한시가 급한데 더는 못 기다리겠다며 반지하에 가두고는 어차피 눈도 안 보이는데 이런 데서 지내라며 자신들의 계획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끝까지 들은 저와 남편은 차를 길가에 세우고 펑펑 울었습니다. 이제야 우리 보미가 좋은 남자 만나서 행복하게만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나쁜 놈에게 걸렸다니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느낌이 들었죠. 어떻게든 벌받게 해주겠다는 생각이 들 때쯤 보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죠. 증거라도 모을 수 있을까 하여 녹음 버튼을 누르고 전화를 받았어요. 그 여동생 집에서 가끔 집안일을 도와주던 사람인데 혹시 보미 핸드폰인지 묻더라고요. 알고 보니 가사일을 도우던 아가씨는 자신의 여동생이 시각장애인이었고 보미를 보곤 여동생이 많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 있던 늙은 아줌마와 윤기 씨의 행동에 조금 수상했고 혹시 몰라 몰래카메라를 설치했다고 하죠. 그렇게 아가씨는 증거들을 따로 모아두고 있었던 차에 우연히 몰래카메라에서 보미를 교통사고로 위장해서 사고를 내고 뇌사자로 만들면 충분히 가능하다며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가씨가 모은 증거들로 윤기와 그 여동생이라고 소개했던 사람, 그러니까 윤기의 진짜 아내 되는 사람은 현재 징역에 살고 있고 신장투석을 받고 있던 아내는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해 명을 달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저희에게 새로운 삶을 찾아준 아가씨는 가끔 저희 집에 보미를 보러 놀러오곤 한답니다. 그 아가씨가 했던 마지막 말에 마음이 뭉클해 그 아가씨의 말을 전하며 사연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머니, 제 여동생도 그렇게 하늘나라로 갔어요. 생각보다 약한 사람을 이용하는 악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여동생 같은 보미 씨를 거기서 보게 된 거죠. 이건 저희 여동생이 제 마음의 짐을 덜어라는 기회를 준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제 목숨을 걸어 보미 씨를 지켜주고 싶었어요. 제 동생은 억울하게 하늘나라로 갔지만 보미 씨가 살아있어서 저는 그게 너무 고마워요. 아마 보미 씨까지 그렇게 보냈다면 저는 죄책감에 이미 어딘가에 뛰어내렸겠죠. 그래서 보미 씨는 제 생명의 은인이기도 합니다. 삶은 이렇게 돌고 도는 건가 봐요. 보미 씨도 그리고 어머니와 아버님도 저에게 은인이라며 은혜를 갚아야겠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보미 씨가 살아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미 보답받았어요. 그러니 그 마음